이 국정감사가 이제 슬슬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네.
일반인들 생각에 국정감사하고 우리 취업뉴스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싶겠지만은 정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특히 국회 내에서 일자리에 관련된 정책들을 입안을 내서 만드는 게 환경노동위원회라고 있습니다. 예, 이 소식을 좀 전하고요. 오늘은 또 환경 분야 관련된 중요한 행사, 지금 성황리에 지금 개막을 해서 이 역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이 소식도 함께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가지 소식 준비하셨네요.
예. 자, 국정감사 소식 준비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나라 정책이나 이제 공공기관에 관련된 사업에 대해서 이제 점검하는 거잖아요.
네.
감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 좀 바짝 긴장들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내용이 좀 무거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그래요. <laughs>
네, 보통 국정감사 기사나 아니면 뉴스를 다룰 때 꼭 어떤 정책들을 내놨는지, 어떤 의원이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입법 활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네.
이게 뭐 법안 얘기라는 게 참 귀에 와닿지도 않고요. 그래서 좀 현장에서 다른 각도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실제 일자리 정책을 만드는 국회의원들 본인 스스로는 일자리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만들 수 있는지, 일자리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보면 좀 개인적인 얘기를 좀 들어봤거든요. 먼저 이 여성 일자리 부분에 대해서는 이 한정애 새정치민주연합의 국회의원한테 과연 어떻게 하면은 여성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어떻게 대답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다시 직장으로, 사회로 끌어내기보다는 처음부터 경력 단절이 되지 않게끔 제도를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결혼을 한 이후에 그다음에 아이를 가진 경우 그리고 아이를 낳아서 키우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조금 더 사회가 또는 우리 국가가 아주 뭐라 그럴까요? 촘촘한 배려를 통해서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면 아마 여성의 고용률 아주 획기적으로 좀 올릴 수 있을 것이고.
네, 아무래도 여성 국회의원이라 그런지 일하는 여성들에 대한 고민을 좀 잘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업, 이 사업주들의 배려가 절실히 필요하다 이런 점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여성 구직자에 대한 이야기만 나온 건 아니겠죠?
네, 새누리당에서 지금 간사를 맡고 있는 권성동 의원한테도 물어봤습니다. 특히 권성동 의원한테는 청년 일자리 문제 상당히 심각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생각을 갖고 있느냐 물어봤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을 얘기를 하면서 권성동 의원이 강조한 거는 좀 더 노력을 해달라. 그리고 너무 대기업만 바라보는 그런 구직자들의 이 분위기를 좀 바꾸는 것도 어떤 취업 문화라든지 아니면 일자리 정책을 바꾸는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니겠느냐, 이런 부분들을 강조를 했는데요. 실제 어떤 얘기 했는지도 함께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청년들이 지금 당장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힘들겠지만은 좀 참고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좀 찾도록 또 노력을 해주시고 또 눈높이를 조금만 낮추면은 많은 또 일자리가 있습니다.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 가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면 오히려 대기업에 취직해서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성취감을 느끼고 큰 보람을 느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네, 자, 환경노동위원회 국감도 이제 막바지입니다. 자, 이번에 그 의원들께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좀 해주셨는데 저는 그분들 말보다는 우리 박준식 기자님의 어떤 한마디가 더 중요한 게 아닌가.
네. <laughs> 국감을 지켜보면서.
예, 또 평론도 하시는 분이고 <laughs> 국민으로서, 예, 기자로서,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기자고 선배고요. 지금 얘기했던 의원들 포함해서 많은 의원들이 거의 같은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보통 국회의원 배지라 그러죠.
네.
예, 국회의원 타이틀을 빼면은 누군가에게는 형이고 누나고 가족의 일환입니다. 상당히 청년들, 그다음에 여성들, 그다음에 이 나이 드신 분들, 여러 계층들의 일자리를 찾는 부분에 대해서 안쓰러워하는 거는 일반 국민들과 전혀 다른 바가 없었고요. 그런 안타깝고 어떨 때는 좀 안쓰러워하는 그런 감정을 이 일자리 정책, 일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입법 활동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정말 모든 국민들이 일자리를 통해서 복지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좀 나라가 되는데 크게 좀 힘을 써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 한 가지 소식을 더 준비하셨는데 박람회 소식이죠?
네, 일자리 얘기할 때 그럼 도대체 어떤 일자리를 찾으면 좋겠냐라고 구체적인 방안을 물어보면은 참 대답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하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 환경산업 일자리 박람회, 저희가 뉴스에서도 아까 좀 전에 전달을 해드렸지만은 환경부와 환경산업기술원이 지금 주최를 한 행사가 있습니다.
네.
성황리에 개최가 됐고요. 코엑스에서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방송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서울에서만 열리는 건 아니고요. 부산에서 열렸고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 서울에서만 열리는 게 아니고 지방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지역 현지에 있는 우수한 환경기업과 우수한 환경 관련 인재들을 서로 이렇게 매칭시키는 이 행사이기 때문에 그 실효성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올해 행사는 코엑스 이번 행사를 끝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네네.
내년에도 역시 지방에서 열리게 돼 있습니다. 봄부터 또 연말까지 내년 일정들이 꽉 차 있습니다. 환경산업, 환경기업에 좀 가고 싶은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인터넷만 정보 찾아보지 마시고요.
네.
꼭 환경산업 일자리 박람회는 현장을 방문해 보는 것이 내가 원하는 환경기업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제가 기자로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꼭 뭐.